엄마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십 절입니다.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이 데려가서 이름을 모세라고 지어주고 자기 아들로 삼습니다. 아기가 자랐다는 것은 식사나 잠자리 같은 기본적인 생활을 혼자 처리할 수 있고 또 서로 의사소통이 가능한 이후라는 뜻입니다. 유년 시절을 레위인 부모 밑에서 자란 모세는 자기가 히브리인이라는 것과 히브리 민족의 유래와 여호와 신앙에 대한 기초적인 교육을 받고 자란 것입니다. 비록 바로궁의 왕자로 외적 신분이 바뀌었지만 히브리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잊지 말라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듣고 자란 모세는 어떤 방식으로든 동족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를 헌신하겠다고 스스로 결심했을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유년기를 어떻게 보내느냐 하는 것은 무척 중요한 일입니다. 이 시기에 인생을 살아가는 기본적인 가치 판단 기준이 거의 형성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부모된 우리는 자녀들을 어릴 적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해야 합니다. 모세는 사십 세가 될 때까지 애굽 왕궁에서 왕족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학문을 섭렵합니다. 모세는 장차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켜야 할 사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미리 애굽에 보내 실력을 쌓게 하신 것입니다. 모세가 히브리 민족이라는 것을 애굽 왕실에 있는 사람들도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모세가 애굽 공주의 양아들이 되었다 해도 애굽 사람들 눈에는 여전히 식민지 출신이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는 회색 분자같이 보였을 것입니다. 이것이 모세가 출애굽 지도자로 애굽에 들어가는 것을 주저했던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모세를 쓰시려고 그런 환경으로 몰아넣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과거로 인해 모세는 동족에게 미안함과 하나님 앞에 자격 없음을 인정하며 겸손한 지도자로 성장합니다. 바로의 딸이 모세를 양아들로 삼은 것을 계기로 유아 살해 정책은 자연스럽게 없어졌으나 여전히 학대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모세 팔십 세 때에 출애굽 역사가 일어나는데 모세가 태어나서 팔십 세까지 유아 살해 정책이 유지되었다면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할 때 장정은 씨가 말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장정만 육십만 명에 달한 것은 모세 이후에 계속해서 남자아이를 낳고 길렀다는 것입니다.
애굽은 이스라엘이 창성할수록 양질의 노동력을 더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히 죽이자는 것이 아니라 반역을 꿈꾸지 못하도록 겁을 주어 풀었다 묶었다 하는 공포 억압 정치를 시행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 그런 살벌한 상황에서도 죽으면 죽으리라 믿음을 지킨 모세의 부모에 의해 모세뿐 아니라 아론과 미리암도 하나님께서 크게 들어 쓰시는 것을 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주도하셔서 믿음의 가문을 세우시고 믿음의 사람을 준비시키신 것입니다. 모든 역사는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피조물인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역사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쓰임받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아멘.